종목들의 정기 변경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관련 기업들을 위에 보시면 잘 한번 체크를 해 보시면서 저는 이 부분만 잘 체크를 하더라도 괜찮은 수익을 거둘 수 있고. 안녕하세요, 대구남자입니다. 이번 달은 정말 저에게 있어서 중요한 한 달이 될 것 같아서 첫 거래일부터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제대로 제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 및 섹터만, 그리고 제 생각을 최대한 버리면서 보이는 현실에 대해서만 집중을 하려고 합니다. 유월 둘째 주 월요일 일정부터 들어가 볼 건데요. 십 일 월요일에는 애플의 세계 개발자 회의 더블유더블유디씨가 개최가 됩니다. 우리가 가장 주목해야 되는 부분으로는 이번 행사에서 애플은 오픈 에이아이와의 파트너십에 대한 공식 발표가 있을 예정이라고 시장에 알려지면서 인공지능과 관련된 많은 기업들이 꿈틀꿈틀 거리고 있습니다. 특히 애플의 음성 인식 기능인 시리와 오픈 에이아이의 챗 지피티, 그리고 이 부분을 통틀어 소프트웨어 관련해서 아이오에스라는 애플의 소프트웨어에서 어떻게 변화가 될지 사실 애플 기기의 대부분을 사용하는 저로서는 기대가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현실적으로 보면 시장의 기대만큼, 투자자들의 기대만큼 못 미칠 수 있다는 점은 항상 염두를 해보시면서 이번 일정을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대표적으로 보면 이번 음성인식 시리, 그리고 최근 코퍼스라는 말뭉치 계약을 통해서 애플 에이아이 관련주로 부각받고 있는 플리토와 브리지텍의 차트를 잠깐 보면 아직 이렇다 할 차트가 깨졌다 라는 모습은 없기 때문에 꾸준하게 팔로우 해보시면 저는 괜찮은 기회가 있을 것 같아 보이는데요. 이 부분은 제 개인적인 생각이며 좋아 보이더라도 손절의 기준은 항상 가지고 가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인공지능과 관련된 에스피소프트, 한글과 컴퓨터, 그리고 이곳 저곳 다 엮이는 폴라리스 오피스 정도는 우리가 인공지능 관련주로 봐야 되는데 다 본다고 생각을 하지 마시고 본인의 기준에 맞는 한두 개 종목 정도만 follow-up을 해보시면 오히려 저는 선택과 집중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애플이 디바이스 기기의 오엘이디와 관련된 채택 소식이 본격적으로 알려지면서 카메라와 관련된 부분도 점점 고성능화되기 때문에 이런 상황에서 우리는 부품과 관련 기업을 보셔야 된다고 꼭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제가 대표적으로 각각 관련 기업을 말씀을 드리면 오엘이디와 관련해서는 선익 시스템을, 카메라와 관련해서는 엘지 이노텍을 볼 것 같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 일정으로는 제가 두 일정을 하나로 엮을 것인데요. 그 주제는 방산과 관련된 주제입니다. 하나는 미국과 일본의 방위산업 협력에 대한 디카스 포럼이 개최가 되는데요. 도쿄에서 여는 방향으로 조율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미국과 일본이 짝짝꿍을 하는 것은 아마 중국을 견제하기 위한 방향성임을 예측해보는 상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핵협의그룹인 엔씨지 회의가 서울에서 열릴 예정인데요. 미국과 중국의 이번 만남, 그리고 한국과 미국의 이번 만남이 우주항공이 기본적인 베이스가 깔릴 것 같다는 것을 시작으로 또 외교나 국방이나 여러가지 정보 등의 유사시의 상황에 대한 핵과 관련된 부분을 본다면 타겟은 미국으로 봐서는 중국, 한국, 일본으로 봐서는 북한과 중국이 될 가능성이 저는 개인적으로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에 미국과 일본의 디카스 포럼, 그리고 이 일정이 동시에 열리는 것을 볼 때는 중국이 공통적으로 타겟이 되기 때문에 중국의 반발 그리고 그 불편한 심정을 만약에 한국에게 보복을 할 때 한국은 또 줄다리기를 잘해야 되는 상황이 일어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방산과 관련된 일정으로 관련 기업으로는 저는 현대로템을 제일 좋게 봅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쎄트렉아이, 엘아이지 넥스원, 중소형주 중에서는 코츠 테크놀로지가 형들의 움직임을 보고 급하게 따라가기 때문에 이 부분까지 한번 같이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공모주에 대해서 십 일과 십일 일 양일간 한중 엔씨에스라고 하는 이에스에스 관련 전기차 관련 부품 기업과 웨어러블 의료기기와 관련된 씨에스 테크놀로지 공모 청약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커피값이나 치킨값 정도 번다고 생각하시고 참여하시면 저는 나쁘지 않은 두 기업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십일 일 화요일 일정으로 가볼 건데요. 이번 일정은 영국의 원전 기업단이 한국에 방한을 합니다. 영국의 원전 기업단이 유월 십일일부터 십사일까지 한국을 방문을 해서 원자력 발전소와 관련된 그리고 현 상황에 대해서 한국의 기술력을 보는 자리가 될 것인데요. 그것보다는 저는 중요한 것이 영국이 하고 싶은 말은 한국아 좀 도와줘. 우리 원전 건설하려고 하는데 너희 잘하는 기업들 많잖아. 이 목적이 저는 가장 영국이 하고 싶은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최근 제가 거주하고 있는 대구 지역에 국내 첫 에스엠알이라고 하는 소형 모듈 원전이 온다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거론되고 있는 지역은 대구가 아니고요. 경북 군위라는 점을 파악해서 말씀을 드리고, 경북 군위의 소형 모듈 원전이 실체화된다면 우리는 그때 본격적으로 원전과 소형 모듈 원자로에 대한 포트 구성에 대해 진지하게 고민을 해봐야 될 시점인데 아직까지는 약간의 트레이딩 관점에서 보시면 어떨까 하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본론으로 돌아가면 한국의 영국 원전 기업단의 방안으로 우리는 원전 수출에 대한 기대감을 조금 더 가져보면 어떨까 해서 관련 기업으로 최근 건설 관련주들의 부진으로 인해서 가격적인 메리트가 생긴 게 사실입니다. 그 기업들 중에서 소형 모듈 원자로 그리고 원자력 관련 건설을 영위하는 기업인 현대건설을 시작으로 에스엠알 관련 기업인 두산에너빌리티, 비에이치아이, 보성파워텍, 지투파워, 우진엔텍 정도를 체크하면서 이 중에서 본인에게 맞는 기업들을 팔로우 해가시면 저는 괜찮은 기회가 올 것 같습니다. 화요일 다음 일정으로는 코엑스에서 개최가 되는 자율주행과 관련된 그리고 그 자율주행을 통한 제조업과의 기술력이 결합된 부분인 행사가 개최가 됩니다. 우리가 이 일정의 이름을 보면 자율 플러스 생산이기 때문에 우리는 자율주행 그리고 제조업과 관련된 물류와 관련된 부분도 이 행사에서 열릴 것임을 어느 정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제조와 관련된 인력은 실제로 점점 줄어들고 힘든 일자리를 선택하려는 사람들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저출산, 고령화 문제까지 또 겹치면서 스마트 공장과 관련된 니즈가 점점 올라가는 상황이고, 이 부분은 한국이 가장 심각한 수준으로 빠른 속도로 발전해가고 있지만 우리가 조금 빠르다 정도로만 인식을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 부분이 사실 국내에서 열리는 행사이기 때문에 크게 매력적으로 느끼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우리가 follow-up 해보면 조금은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매력적이고, 그리고 큰 규모는 아니더라도 매출이 꾸준하게 나올 만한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 일정에 대해서 소개를 드립니다. 인공지능과 로봇과 장비 등을 결합한 제조업 단에서의 생산 고도화, 그리고 이런 부분을 통해서 자유화를 구현해낸다면 제일 중요한 부분은 저는 눈의 역할을 하는 부품단에서는 카메라를 주목을 할 것이고, 그보다 중요한 것은 이 모든 부분을 컨트롤할 수 있는 소프트웨어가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관련주로는 최근 꿈틀꿈틀하는 그룹이죠. 현대차 그룹 중에서 에이치엘 만도와 현대오토에버, 그리고 현대차 그룹의 자율주행을 대표하는 기업인 모트렉스를 팔월에 테슬라의 로보택시 일정과 지속적으로 같이 follow-up을 하면서 보면 좋을 관련주이기도 하며, 이 일정으로 인해서 로봇이 저는 필수적인 하드웨어가 되지 않을까 싶어서 알에스 오토메이션, 두산 로보틱스, 이렌시스, 에브리봇 정도를 저는 체크해 볼 것 같습니다. 십이일 수요일 일정으로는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미국의 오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 발표되고, 십일일 화요일에는 그래서 정각 후향이 될 가능성을 염두에 두면서 매매에 참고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날에는 국내에서 중요한 일정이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미국에서 삼성 파운드리 포럼 에스에프에프 이공이사를 개최할 예정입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엄청 골 때리는 기업인데요. 그래서 사실 삼성전자에 대한 투자 포인트를 가져가실 때도 목표 수익률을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가져가는 게 아니라 이런 이슈가 있어서 갭이 뜰 때마다 비중을 줄이고 다시 악재 뉴스가 나올 때는 모아가시는 그런 트레이딩 전략을 가지고 접근해 보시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삼성전자는 지속적으로 티에스엠씨에게 패키징 분야에서도 초미세 공정 분야에서도 수율에서도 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따라잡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부분은 패키징이고, 이 패키징은 에이치비엠과도 관련성이 깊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과연 이번 행사에서 어떻게 발표할지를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삼성전자의 위 그림과 관련된 패키징과 관련주를 찾아서 follow-up하는 부분이 저는 이 일정뿐만 아니라 에스케이하이닉스보다는 이제는 삼성전자를 봐야 되지 않을까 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방향성을 잡고 말씀을 드리는 것이라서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또 퀄컴이 삼성과의 제외를 한다는 소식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우리가 기대감으로 가지기보다는 확인을 하고 보자는 방향성이 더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삼성의 파운드리 포럼과 관련된 기업을 보자면 대표적으로 삼성전자를 시작으로 최근 선단 공정과 관련된 수혜주로 떠오르는 주성 엔지니어링을 꼭 follow-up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분과 관련해서 이 세에게 물려주는 방향성을 잡는, 그리고 또 주가 하락을 많이 최근에 했던 삼성 패키징 관련주로 하나마이크론보다는 하나 머티리얼즈를 보는 것이 지금의 방향성 상에서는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중소형주로는 리노공업, 스몰 캡으로는 샘씨엔에스 정도를 이 일정과 관련해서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오스트리아 빈에서 개최되는 유럽 류마티스 학회 이유엘에이알이 개최가 되는데요.
여기에서 국내 기업인 셀트리온이 악템라 바이오시밀러 복제약에 대한 씨티피 사십칠이라고 불리는 물질의 임상 삼 상 연구 결과를 발표할 예정이기 때문에 셀트리온을 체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최근에 미중 분쟁 수혜주, 즉 생물보안법 관련해서 지속적으로 체크를 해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을 하여 에스티팜, 유한양행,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대표적으로 체크를 하면서 최근에 많이 올라버린 알테오젠은 이제는 안녕 할 것 같습니다. 십삼 일 목요일에는 한국 시간으로 새벽에 에프오엠씨 회의 발표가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씨피아이 기대치 발표가 영영 시 오전에 있기 때문에 십삼 일은 우리가 긴장해야 되는 날으로 목요일 시장은 굉장히 혼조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높은 날이기 때문에 이 일정의 하루 전부터는 꼭 현금의 비중을 일시적으로라도 늘리는 것이 어떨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날에 십이 일에 삼성 파운드리 포럼과 연결되는 일정으로 파운드리 에코시스템이 개최가 되는데요. 관련주들은 똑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일정으로는 제가 정말 중요하게 보는 일정 중에 하나인데요. 국내 최대 스타트업 박람회인 넥스트라이즈가 서울에서 십삼 일, 십사 일 양일간 개최가 됩니다. 최근 물론 공모기업에 대한 불신이 많이 있는 상황에서 꼭 나쁜 기업들만 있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기업이 양아치 짓을 하고 있지만 말이죠. 그래서 이 일정과 관련해서는 일본 및 해외 투자사들이 참여하는 일정이기 때문에 창투사와 관련된 기업을 보면 어떨까 싶은데요. 관련주로 아주 아이비 투자를 시작으로 에스브이 인베스트먼트, 에이티넘 인베스트, 한화투자증권 정도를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날도 어질어질할 예정인 이유는 저녁 아홉 시 삼십 분에 미국의 오월 생산자 물가지수 피피아이가 발표가 되고, 그리고 미국의 주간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도 발표가 되니 지수를 체크하려는 자본금의 움직임이 강화되면서 주식 선물 옵션 동시 만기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월요일, 화요일까지만 매매를 딱 하고 수목금은 지켜보다가 그 다음 월요일부터 다시 재개를 하자 정도의 전략을 저는 현재까지 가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이후로는 십사 일 금요일 일정으로 연결이 되는데요. 코스피 이백, 코스닥 백오십, 케이엘엑스 삼백 종목들의 정기 변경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관련 기업들을 위에 보시면 잘 한번 체크를 해보시면서 저는 이 부분만 잘 체크를 하더라도 괜찮은 수익을 거둘 수 있고 실제로 체크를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차전지와 관련해서는 엘엔에프, 코스모 신소재, 롯데에너지 머티리얼즈, 그리고 이수 스페셜티 케미칼은 각별히 주의를 하면서 보시면, 그리고 로봇과 관련해서는 두산 로보틱스는 한번 꼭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주 마지막 일정이죠. 금요일에 마이크로소프트와 공동 세미나를 개최하는 국내 기업인 에스피소프트의 행사 일정이 있습니다. 글로벌 최대 빅테크 중 한 곳인 마이크로소프트와의 과연 어떤 짝짝꿍을 하게 될지, 어떤 실체를 가져다 줄지는 우리는 체크해 볼 필요성이 충분하고요. 그리고 이 일정과 관련해서 에스피소프트뿐만 아니라 한글과 컴퓨터, 그리고 국내를 대표하는 기업인 삼성 에스디에스를 참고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다음 주는 굉장히 까다로운 한 주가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월요일, 화요일은 괜찮은 장이고, 그리고 수, 목, 금은 어려운 난이도의 장이 될 것 같기 때문에 이 부분을 참고하셔서 영상을 한번 잘 보시고 관련주들을 추려내 보셔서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